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. 이거 디퓨저.
아, 이거 디퓨저야?
응. 안녕.
안녕.
저희는 원래 스타필드 올 때마다 젠틀몬스터랑 누데이크 자주 구경했는데 진짜 스타필드 거의 우리 집 아니야?
<laughs> 일주일에 한 3번은 오는 듯.
<laughs> 아, 여기에 스타필드에 탬버린즈 스토어도 오픈한다 그래가지고 계속 기다렸는데 마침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오게 되었네요.
잘했어.
<laughs> 갖고 싶어? 어?
세럼?
이거 아, 뭘 100개야 또.
정민 이거 100개 있는 거 아이가? <laughs>
이건 지금 제가 한 3통째 쓰고 있는
아, 이게 큰 거야.
이 multi fragrance는 템버린즈에서 저한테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진짜 향이 너무 좋아요. 아, 그거 너무 예쁘다. 그치?
응.
근데 이거 진짜 말 같아. 아, 근데 젠틀몬스터랑 탬버린즈 둘 다 되게 전시해보는 것 같아서 재밌다.
맞아. 말이 진짜 많아.
이거 진짜 볼 때마다 신기해.
근데 이제 선글라스 끼고 이거, 아니, 마스크 끼고 이거 끼면
어.
거의 얼굴에 보이는 부분이 <laughs>
야, 위장 가능한데? 오빠가 껴봐. 이건 아무나 소화 못해.
소화를 할 수 있는 거 봐. <laughs> 왜?
이거 예쁜데?
정민 투명한 거 잘 어울린다.
그래? 나 이거 집에 있었으면 좋겠어, 오빠.
사줘? 사줘?
응.
다음에.
<laughs>
<laughs>
뭐야, 이거 왜 이렇게 맛있지?
맛있어?
이거 추석 선물로 주셨어요. 이거 sanitizer랑 쉘 핸드크림이라고 했어. 집에 가서 풀어볼 거야. 맛있다. 응. 이 향 너무 좋은데? 이거 약간 오빠가 해주는 그 비주얼이랑 똑같은데? <laughs> 맛도 똑같아, 오빠가 한 거랑. 아, 진짜 다른 거 시킬걸. 그러니까 이렇게 똑같을 줄 몰랐어, 맛이.
나도.
와, 갑자기 이렇게. 거기가 강남구 언주로
네. 네.
13길 11.
네. 그 또.
아, 잘못 말했나 봐. 언주로 133길이야. 미안. 어, 날씨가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되지?
그러니까 짱 완전 햇빛이네.
이 약간 그거 같아, 오빠. 지뢰찾기. <laughs> 그치?
아. 아. 와, 이쁘다.
나도 사과 먹을래.
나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. 신기하지 않아? 질감이? 아, 팔이 무겁네.
뭐해?
루이비통?
루이비통에서 받았어요.
헐, 대박.
<laughs> 아, 손목이 무겁네.
대박, 미친.
예쁘죠?
와, 좋겠다.
선물 받았어.
왜 난 안 주노, 이거 안 해?
왜 난 안 줘? 야, 나도 하는 건데.
진짜 나랑 너무 다르지 않아? 극과 극이야. 나는 아무것도 없어.
언니는 아무것도 없어. 나는 화려해.
이 잔이 너무 귀엽다. 오빠 근데 이걸 그냥 이렇게 마셔요?
오늘은 날이 엄청 흐리네. 어쩔 수 없지. 이 컬러를 너무 애용하고 있어요. 이거. 다 했다.
이거 넘버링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제 이니셜 목걸이인데 실버로 저는 골랐어요. 이렇게. 아무데나 다 잘 어울려서. 여러분 이 목걸이에 대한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 이게 오빠가 저한테 프로포즈할 때 줬던 그냥 주문 제작을 한 목걸이에요. 그래서 따로 브랜드가 없어서 이거는 정보를 드릴 수가 없어요. 제가 댓글에도 남겨놓긴 했는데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미리. 아무튼 지금 이 목걸이 했는데 이게 심플해서 어디나 잘 어울리겠더라고요. 근데 지금 제가 빨리 나가야 돼요. 약속이 있어서. 화장은 진짜 한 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가야지. 이게 막걸리 쉐이크래요. 이번에 새로 나온. 달달하다.
알았어?
뭐가 맛있어 보여? 저것도 있다.
뭐, 어, 그러네.
스콘도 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인사해, 오빠.
커플룩이야.
집 가서 도넛 먹어야지.
어, 맛있겠다.
애플 시나몬.
맞아. 애시, 애시?
에시에시. 바라바람딴.
코코 어디 갔지?
그래서? 약간 미니 국자 있으면 좋겠다. 요만한 국자. 토마토. 뽑아줘 해줄까?
오빠가 토마토 주스 만들어줬어요. 이거 왜 파래?